안녕하세요. 어, 제가 평일날 이거를 정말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진짜 시간이 너무 바빠가지고 아 진짜 너무 노예 생활하기 힘드네요. <laughs> 너무 몸이 피곤했어요. 봄 타나? 봄 타나 진짜? 전에 제가 지금 유니에서 음, 유니 서포터즈 이 기가 돼서 유니 서포터징을 하고 있잖아요. 짠 유니. 근데 이 전에 펜만 하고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일 번 포스카 제게 흰색이 떨어진 거예요. 물론 흰색이 없어도 충분히 이쁜 색을 낼 수는 있어요. 근데 음, 저는 흰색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지금 얘랑 얘가 있죠. 음. 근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일전에 다른 작업하면서 써보려고 했는데 잘 안 나왔어요. 저는 특히 영 점 칠 밀리미터를 많이 선, 요 얇은 영 점 칠 밀리미터를 선호하는데 얘도 영 점 칠이라고 써지긴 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음. 근데 저는 얘를 선호해요. 근데 얘 지금 제가 시킨 화땡 그 서, 거기가 이게 품절이어가지고 영 점 구를 주문은 해놨거든요. 근데 이거를 주문해놨는데 화이트를 안 와요. 어, 배송은 어제 도저히 안 돼서 여쭤봤더니, 촬영을 해서 여쭤봤더니, 아, 요즘 신학기라 물량이 너무 많아서. 근데 배송 시작은 하셨던데 아무래도 제가 또 내일은 약속이 있고 해가지고 못할 것 같아서 오늘 얼른 하려고요. 간단하게 포스카는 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이유가 있, 포스카 말고 포스카가 선두주자죠. 진짜 포스카가 이런 이유로 마스, 뭔가를 어, 나무, 비닐, 유리 모든 데에 커버력 있게, 그러니까 아예 투명도가 없는 거예요. opacity가 없고 불투명도로 커버를 제일 잘해줄 수 있는 마카의 선두주자 같아요. 제가 알기론 그래요. 뭐 물론 이거보다 더 전에도 있었어 라고 하시면 그냥 알려만 주세요. 제가 알기로 그러는 거니까요. 음. 되게 색상이 다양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몸통에는 이렇게 반짝이가 있어요. 반짝이 보이시나요? 네. 제가 오늘 손이 좀 많이 지저분한데 이해 부탁드려요. 저번 주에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손을 정리할 시간이 없었어요. 죄송합니다. 음. 그리고 뚜껑에도 살짝 펄감이 느껴져요. 보이시나요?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음. 폰이라서, 폰카메라라서. 네. 그리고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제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이건요. 저는 뭐든지 물건이 네모난 걸 좋아하거든요. 음. 뚜껑이 네모나죠. 뚜껑이 네모나니까 정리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이렇게가 펄이에요. 네, 몸통에 펄이 있죠. 네. 그리고 이쪽은 약간 뭐라고 그래야지? 메탈? 메탈 애들. 음, 메탈 애들. 지금은 국내에도 금색, 은색이 있어요. 요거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연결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된다기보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할 수 있어요. 눌, 이렇게 하면 보시죠. 여기 구멍, 홀이 있어서 정리할 때 이렇게 눕혀서 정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정리병 환자거든요, 저. <laughs> 저 정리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그 레고에서 나온 펜이 있어요. 레고 펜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거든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네. 색상은 요렇게 있고, 얘네들은 별로 많이 사용을 안 했어요. 어, 아, 나름 아끼느라고. <laughs> 일본에서 온 애들이다 보니까 제가 또 직구할 자신이 없어서 저는, 음, 사용 안 했거든요. 네. 반대편에는 이렇게 포스카라고 써져 있고, 이 반대편은 안 써 있어요. 네, 이렇게. 음. 자, <clears throat> 얘네들을 쓸 건 아니고 오늘은 제가 아, 얘네들도 쓸게요. 써도 된다고 저 그 유니에다가 허락을 받았어요. 유니 담당자님께 여쭤봐서 제가 가지고 있는 포스카도 써도 되나요? 그랬더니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특히 저는 이 색이 너, 이게 너무 갖고 싶어서, 그러니까 유니에서 국내에도 이 제품을 전부 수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가지 이번에 유니에서 받은 게 얘예요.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중, 이미 중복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얘네들을 다 사용하고 얼른 얘네들도 쓸게요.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잘 보관해 놓을게요. 그냥 투명한 비닐을 주면 좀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꾸며볼게요. 뚜껑을 열고 흔드시면 큰일 나요. 왜? 뚜껑을 열고 흔드시면 이 닙이 빠지는 원리거든요. 이 닙 가르라고 원래 정말로 빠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네, 팔아요. 판매합니다. 요 닙 자체를. 왜냐면 돌에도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시멘트 벽, 돌 이런 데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쓰시면 닙이 빨리 상하겠죠. 그래서 닙을 판매를 해요. 네, 무슨 다른 이유로도 가실 수도 있겠고요. 뚜껑을 열지 말고 흔들어라. 일 번 뚜껑을 열지 말고 흔들어라. 이 번 연 다음에 얘를 꾹꾹 눌러라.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얘는 보관할 때 꼭 눕혀서 보관하세요. 이렇게 뉘어서 눕혀서. 왜? 세워서 보관하면 나중에 잉크가 안 나오고요. 이렇게 보관하시면 꾹꾹 누르시기도 전에 콸콸콸 나와요. 콸콸콸. 네. 회사에서 뭐 가, 자, 갑자기 고마웠던 일 있으면 쪽지 남겨서 뭐 과자 같은 거 올려놓는다거나 그럴 때, 음, 여기에 비닐에 그냥 간단하게 메모해서 포스트잇 대신에, 예, 여기에 메모해서 하는데, 그럴 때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성마카 이런 거 잘 안 되잖아요. 네임펜도 써지긴 해. 근데 네임펜 투명해서 잘 안 보이죠. 음. 네임펜 되게 저도 네임펜 선호하는 사람이거든요.
유성 매직. 근데 네임펜이 아무리 자기가 커버력이 돼도 이런 투명한 거에는 글씨가 잘 안 보여. 눈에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는 잘 보이잖아요. 그리고 얘가 장점이 또 하나 있는데 시간을 좀만 공을 들이시면 블렌딩이 돼요. 음. 이건 조금 공을 들이시긴 해야 되죠. 네. 저 지금 계속 테스트 안 하고 자, 잘하고 있죠. 네. 워낙 저는 자주 쓰다 보니까. 음. 그래도 이왕이면 꼭 테스트 하세요. 네, 테스트 하라고 해놓고 나는 안 하고 있었네요. 죄송해요. 이런 식으로 블렌딩이 돼요. 조금 있다가 으악! <laughs> 아, 실수. 아, 근데 이렇게 튀어도 괜찮아요. 닦아지거든요. 네, 마르기 전에는 얼른, 이거 물티슈예요. 면봉이나 물티슈로 빨리 닦으시면 음, 닦입니다. 말랐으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음, 이런 식으로. 어때요? 음, 재밌죠? 음. 얘 마르기 전에 주의사항, 얘 저처럼 방금 손 지나가시면 안 돼요. 음. 손 살짝 띄우고 하든가 아니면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 다음 작업하셔야 됩니다. 음. 제가 주의사항을 어긴 거예요. 자, 주의사항, 마를 때까지 기다린다. 음. 그리고 다 마르고 나면 보여드릴게요. 틀렸어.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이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날카로운 도구로 하셔도 되고, 이걸로 한번 해볼까? 되나? 응. 어, 된다. 이렇게 힘을 좀 빡빡 주니까 어때요? 지워지죠? 응. 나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들었어. 지워, 지워져요. 이렇게. 이해하는 거 골고루 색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색이 좀 안 어울려도 이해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음. 아, 저 어울리지도 않는 색을 왜 해, 이게. 이렇게 색을 다 골고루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또 이쪽도 한번 지워볼까요? 음. 아, 나 이거 너무 좀 과했어. 안 예뻐, 안 예뻐. 어, 다르게 할래. 아. 다 마른 공간에, 마른 포스카에는 이렇게 커버력 이씨 올라간다는 거. 이렇게요. 네. 그리고 마르지 않은 애들, 얘네들은 아직도 안 말랐어요. 왜냐면 제가 너무 도, 도톰하게 해가지고 마르지 않았는데, 마르지 않은 애들한테는 조색이 돼요. 조색이 된다는 거. 음. 조색을 이런 팔레트에서 하셔도 돼요. 팔레트 여분에 이런 비닐을 깔아놓고 팔레트처럼 호일 같은 거 깔으셔도 되고요. 그죠? 음. 이런 식으로. 네. 저 지금 번질까봐 일부러 선이 닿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네.
포스카를 이용해서 음, 멋진 선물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신없어서 죄송해요. 아, 이쪽으로 짠! 짠, 포커스 맞추고 안녕.